여기서부터 1시간인데.
저희 건물 내부에 들어가게 되시면 중간 입장, 1인 음료, 독도사진 좌석이 모두 제한되고 있습니다.
귀엽.
여기 옛날엔 버스였잖아. 바뀐 것 같아.
지금도 버스긴 한데 뭐가 좀 살짝 바뀐 것 같아. 지금도 버스야. 근데 좀
아닌 것 같던데.
책
차가 몇 대 있는지 모르겠는데
몇 대 안 움직여. 그리고 차가 조그마잖아, 예전보다. 그치? 저봐, 조그마잖아.
여기까지 한 45분 기다린 것 같네. 아, 지겹다. 여기까지 1시간 걸리네. 와.
두 대는 보내야 되겠네. 뭐가 있으려나? 아, 뭐가 있으려나? 봅시다. 아, 이거 비 온 것 같다.
환영합니다. 더 와일드해진 사파리월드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파리월드 와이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맹수 탐험 떠나볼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이 이동 중에는 자리에 일어서거나 이동하지 않도록 올바른 자세로 앉아서 앞에 있는 손잡이를 꼭 잡고 두 번째, 물을 포함한 음식물 섭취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동물 친구들이 놀랄 수 있으니 소리를 지르거나 창문을 두드리지 않고 꼭 예쁜 눈과 카메라 렌즈로만 담아주세요. 이 세 가지 약속 모두 지켜주실 수 있죠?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출발 외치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첫 번째로 만나볼 친구들은 전래동화 햇님 달님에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던 한국 호랑이 친구들이에요. 오른쪽에서 등장했네요. 추운 지역에 살기 때문에 큰 몸집과 긴 털을 가지고 있습니다. 왼쪽에서는 우리 토백이가 걸어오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걸음걸이 보시면 앞발이 밟은 것을 뒷발이 그대로 밟죠? 그래서 발자국이 단 두 개밖에 남지 않고요. 발소리도 나지 않아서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멋진 별명 가지고 있어요. 오른쪽에는 금강이가 있네요. 오른쪽에 금강이, 왼쪽에는 호국이가 있어요. 아까 맨 처음에 만나봤던 친구는 설호라는 친구예요. 제일 먼저 한국 호랑이 친구들 네 친구 만나봤고요. 호랑이 친구들은 이따가 다시 만나보기로 약속하면서 이번에는 호랑이의 라이벌 하면 누가 있을까요? 맞아요. 사자 만나볼게요.
호랑이
계속해서 아프리카 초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른쪽에서 사자 친구들 등장하기 전에 하이에나 친구들 등장합니다. 귀여운 얼굴 속에 어마무시한 턱힘을 숨기고 있어서 코끼리의 뼈까지 부숴서 씹어 먹을 수 있어요. 저기 바닥에 엎드려 있죠? 또 튼튼한 위장 덕에 썩은 고기도 소화할 수 있기 때문에 초원위의 청소부라는 멋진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반전 매력 가지고 있는 하이에나 친구들 만나봤으니까요. 동물들의 왕 사자 친구들 만나봐야겠죠? 오른쪽에서 벌써 등장했어요. 안녕.
갈기가 있는 친구는 수컷, 없는 친구는 암컷 친구죠. 수컷 친구들의 멋진 갈기는 목덜미 근처의 급소를 가려주는 역할을 하고요. 색이 진할수록 나이가 많은 친구라고 합니다. 갈기가 사냥을 할 때는 방해되기 때문에 사냥은 암컷 친구들이 합니다. 수컷 친구들은 사냥감을 몰아주는 몰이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우와, 얘네가 순놈이야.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무리 생활해요. 20마리에서 30마리 정도 무리지어 생활하기 때문에 무리 내 위계 질서가 아주 아주 철저합니다. 사냥한 먹잇감을 먹을 때도 서열순으로 먹는다고 해요.
밑에 밑에.
그리고 사실 엄청난 잠꾸러기 친구들입니다. 하루 24시간 중 18시간 동안이나 잠을 자고요. 6시간 동안은 사냥을 하거나 서열 다툼한다고 합니다. 그때 아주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기 때문에 소비한 에너지를 회복하기 위해서 많은 잠을 잔다고 해요. 이렇게 해서 잠꾸러기 사자 친구들 만나봤고요. 오른쪽을 보시면 누가 봐도 가짜인 얼룩말이 있죠? 하지만 누가 봐도 가짜인 얼룩말 뒤편 멀리 보시면 진짜 얼룩말이 보일 수도 있어요. 봐볼까요? 일단 펠리컨 보이네요. 기린도 보이시나요? 짜잔! 네, 저곳은 바로바로 옆 동네 로스트밸리예요. 로스트밸리 안 다녀오신 분들 손 들어보실까요? 아직 많이 계시는데요. 로스트밸리 입장 마감 시간 오후 6시입니다. 우리 초식동물 친구들 살고 있는 평화로운 곳이고요. 우리 탐험대장들이 기린 친구들한테 먹이 주는 모습 아주 가까이서 보실 수 있으니까 꼭 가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더 보여드리면 스포가 되니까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아까 다시 만나보기로 했던 호랑이 친구들 만나러 갈게요.
호랑이?
뭐야 이거?
춤추고 있어?
이번에 만나볼 호랑이 친구들은 인도 벵갈 지역에 살고 있는 벵갈 호랑이 친구들입니다. 따뜻한 지역에 살기 때문에 작은 몸집과 짧은 털을 가지고 있어요. 한눈에 봐도 아까 봤던 한국 호랑이 친구들보다는 몸집이 작은 걸 알 수 있죠? 왼쪽에서는 우리 아미가 다가오고 있어요. 안녕.
저기 차 뒤에.
영화 알라딘, 정글북 등에도 출연한 적 있는 영화배우 친구들입니다. 디즈니상 맞는 것 같죠? 귀엽게 생겼고요. 엄청난 점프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여러분들이 타고 있는 트램 위도 한 번에 껑충 뛰어넘을 수 있지만 아직까지 마음 먹는 걸 본 적은 없고요. 네. 왼쪽을 보시면은 아주 진귀한 장면이네요. 네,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지금 25만원 아끼고 계세요. 내리실 때 10,000원씩 거둘게요. 농담이고요. 진짜 주시면 큰일 나요. 귀여운 벵갈 호랑이 친구들, 전 세계에 살고 있는 호랑이 친구들 중 가장 많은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이 우리 벵갈 호랑이 친구들이라고 해요. 벵갈 호랑이 친구들 지나면 오른쪽에서 신비한 호랑이 백호 친구가 등장해요.
응?
너무 예쁘죠?
아, 저기.
우리 친구들 아주 희박한 확률로 태어나기 때문에 전 세계에 300여 마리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에버랜드에는 무려 세 친구나 살고 있어요. 대단하죠? 역시 삼성이네요. 네, 그만큼 희귀하기 때문에 보기만 해도 행운이 찾아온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예쁜 사진, 동영상 많이 많이 담아주시고요. 매일 아침마다 보신다면 매일매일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한 친구는 저기 앞에 또 있고요. 나머지 한 친구는 집에서 쉬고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두 친구는 수호, 화이트라는 친구고요. 우리 소망이라는 친구가 집에서 쉬고 있어요. 행운의 호랑이 백호 친구들까지 만나보신 만큼 앞으로도 지금까지 행운만, 네? 제가 뭐라고 했죠? 다시 할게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행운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죄송해요. 하루 종일 같은 말을 하다 보면 이럴 때가 있어요. 네, 그렇다면 호랑이 친구들 뒤로 하고 이번에는 사파리월드의 하이라이트이자 마지막 친구들, 곰 친구들 만나볼게요.
정원이가 곰한테 곰 세 마리 다 불러줘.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응. 조금밖에 안 남았어. 이게 마지막이에요.
첫 번째로 만나볼 곰 친구들은 가슴에 반달 모양 무늬를 가지고 있는 반달가슴 곰 친구들이에요. 양쪽에서 등장합니다. 짜잔. 우리 친구들 아기 곰일까요? 어른 곰일까요? 아기 곰 같아 보이지만 다 큰 어른 곰이에요. 다 자라도 몸 길이가 120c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귀엽죠? 또 천연기념물 329호로 지정된 소중한 친구들이에요. 현재도 지리산 야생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죠? 작고 귀엽고 소중한 반달가슴곰 친구들 만나봤으니까요. 덩치가 거대한 오늘의 마지막 친구들, 유라시아 불곰 친구들 만나볼게요. 조금 더 앞으로 이동하다 보면 왼쪽에서 와우, 등장. 네, 가까이 있는 친구는 연계라는 친구예요. 연계 안녕. 연계백숙할 때 연계 아니고요. 연계 소문할 때 연계입니다. 네, 양쪽 어깨에 흰색 무늬가 장군처럼 보인다고 해서 연계 소문할 때 연계 따와서 이름 지어줬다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 바위 위에 다리 올리고 자고 있는 마눙이 친구가요. 정말 사람같이 누워있죠. 제가 퇴근하고 집 가면 저렇게 누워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사람과 비슷한 골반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사람 같은 자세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서서 걸어다녀요. 진짜예요.
침 흘리면서 자고 있잖아.
이렇게 거대한 덩치를 가지고 있지만 태어날 때는 여러분들 손 위에 있는 스마트폰 정도 크기로 태어납니다. 사람보다 8배 빠른 성장 속도 가지고 있어서 7살 정도만 되어도 이렇게 거대한 덩치 가질 수 있다고 하네요. 다 자라면 몸 길이는 2.5m, 몸무게는 400kg에 달해요. 네, 여러분들 또 진기한 장면이 펼쳐지네요. 우리 친구들 좀 이따가 이제 서서 걸어 다닐 것 같거든요. 한번 구경해 볼까요? 안 일어나네요. 좀 더 관찰해 볼게요. 두 발로 일어나봐. 일어나 줄래? 그럴 기분이 아닌가 봐요. 네, 괜찮아요. 왼쪽을 보시면 곰탕이 있죠? 우리 불곰 친구들 사람보다 체온이 조금 높지만 체온을 조절할 수 있는 땀샘이 없기 때문에 물속에 들어가서 수영을 하면서 체온 조절합니다. 우리 친구들 체온은 한 38도 정도 된다고 해요.
연어 사냥을 주로 하는 친구들이고요. 등을 보시면 볼록한 부분이 있죠? 뼈가 아니고 다 근육이에요. 그래서 앞발로 있는 힘껏 내리치면 최대 1200kg, 1.2톤에 달하는 괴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오, 진짜.
그리고 사실 아주 똑똑한 친구들인데요. 사람으로 치면 어린아이 5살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싱크빅 시켜도 되겠죠? 농담이고요. 그래서 자기 이름도 알아들을 수 있어요.
엄마 봐.
아쉽지만 왼쪽에 있는 친구들이 사파리월드의 마지막 친구들이에요. 아쉬운 마음 가득 담아서 우리 친구들한테 안녕 인사하면서 탐험 마무리해볼까요? 얘들아, 이 정도로는 마무리할 수 없어요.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얘들아, 안녕. 좋아요. 네, 모르셨겠지만 사실 저 다 들려요. 안타깝게도 오늘 여러분들이 만나보신 대부분의 동물 친구들 멸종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애정을 듬뿍듬뿍 쏟아주신다면 우리 친구들 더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만나볼 수 있겠죠?
오, 멋있다. 난 백호가 제일 좋아. 완전 멋져.
우리의 사파리월드 탐험 여기서 끝이 났지만 여러분들의 에버랜드 탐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도 환상의 나라 축제의 땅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랄게요.